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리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예전 요 영상 기억하시나요? 사실 이 영상의 후속 영상으로 찍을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하지만 어쩌다 보니까 또 주방기구를 잔뜩 사서 찍게 된 오늘의 주방기구 리뷰 이 탄! 이라 쓰고 사실은 빙수와 크로플을 만들어 먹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빙수기를 이렇게 두 개나 사버렸어요. 사실은 다이어트 끝나면 해먹으려고 했던 크로플을 위한 이 와플 기계? 요거까지 이제 사다 보니까 또 주방기구를 이렇게 많이 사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빙수기 첫 번째 눈꽃 빙수기를 샀는데 짜잔!
와우.
육만 원대고요. 꽤나 좀 좋은 걸 사봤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얼려진 그 시기를 넣고 잉 하고 갈면 되는 전동식이고요. 자, 두 번째는 아이스 빙수기 각얼음 사용 레알 수동.
아, 이게 찐이지.
이렇게 넣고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손으로 돌리는 거야. 근데 이거랑 어울리는 요것도 샀어요.
와, 딱이다, 딱.
딱이지? 요걸 샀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키친플라워 샌드위치 와플 메이커. 여러분 제가 크로플이라는 걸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와플 기계를 샀고요.
우와.
그리고 그거랑 같이 해먹을
고메 베이커리 크로아상.
생지, 크로아상 생지랑 요거는 그냥 제가 먹고 싶어서 산 건데 요것도 요거에다 구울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리고 눈꽃 얼음 빙수는 과일 우유 빙수로, 요거 과거얼음 진짜 옛날 빙수는 진짜 옛날 팥빙수스럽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단팥 이런 거 넣어줘야 되는 거 알죠?
아, 그치.
후르츠 칵테일, 딸기 시럽, 아 빙수떡, 그리고 이거 빙수 젤리, 요걸로 이렇게 해먹으려고 재료를 준비를 했고요.
아. 와, 젤리.
그리고 과일 빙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다시피 수박, 메론, 망고까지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수박, 메론, 망고. 와우.
험난한 과정이 예상이 됩니다.
근데 본인은 요즘 유행하는 그런 빙수가 취향이에요? 아니면은 옛날 빙수가 취향이에요?
저는 사실 옛날 빙수가 취향이에요.
어.
근데 과일 빙수도 좋아요.
어.
근데 제가 생각보다 별로 단 걸 안 좋아해가지고 네, 얼음을 떠올게요.
그럼 만들어 봅시다. 네. <laughs>
이거는 그냥 바로 갈면 되는 거라서 재료를 미리 좀 준비해놓고 바로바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
너는 젤리파야, 떡파야? 너 저런 젤리 되게 좋아하지?
근데 그래도 떡이야.
아, 그치, 그치.
물론 이 젤리 내가 진짜 좋아하거든?
약간 사각사각거리잖아.
아이, 둘 다 너무 좋아. 아, 근데 떡이 되게 실해.
우와, 뭐 이렇게 생겼어. 우리 예전에는 되게 조그만 거 알지?
그러니까. 그리고 아, 맛있겠다.
우와.
젤리.
아, 맞아. 이거였어.
아, 먹어볼까? 아, 이거야.
종합 선물 세트?
종합 젤리 세트.
어.
거기에 들어있는 맛.
응.
팥이랑 애기!
에? 아, 귀여워.
뭔 냄새가 나나?
응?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해볼게요.
이렇게 닫고 간다. 우와! 우와! 보여? 이게 살짝 돌려줘가면서. 이게 되게 저렴했거든? 만 원, 이만 원?
음, 그거 다 노동비야, 노동비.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는 약간 어렸을 때부터 옆집 아주머니가 팥빙수 기계가 있어가지고 로망이 되게 있었어. 그러니까 옆집 아주머니 집 가서만 먹을 수 있잖아. 난 이게 너무 갖고 싶은 거야.
아,
이거의 이 로망. 팥이랑 떡이랑 젤리랑 이런 거 후르츠 칵테일 같은 거 넣어가지고 그냥 만들어주는데 옆집 오빠가 너무너무 부러운 거야. 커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 이렇게 지금 갈렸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아! 팥을 이렇게 올려. 와, 진짜 멋진 어른이 되었다 나. 요즘에도 막 진짜 다양한 빙수가 있잖아, 어디 가든. 근데 나는 그냥 이런 팥 빙수 좋아해.
그래도 원조는 못 이긴다.
그 다음에 후르츠 칵테일.
나는 저기서 저 하얀색이 되게 럭키한.
아, 아니, 아니, 체리.
아, 체리야, 너는?
어.
저게 너무 좋았어.
아, 맛있겠다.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 그냥.
저 후르츠 칵테일만의 맛이 있어.
맞아 맞아. 나는 그래서 이거 들어있는 생크림 케이크도 좋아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떡을,
어, 떡 진짜 커.
떡 왜 이렇게 커? 너무 좋다. 떡을 잔뜩 올리고 여기다가 젤리. <gasps> 와, 느낌 뭐야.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딸기 시럽을.
예전에 초코 시럽도 있었는데.
아, 맞아. 야, 너무 맛있겠는데? 우유를. 아우, 야. 비벼볼게. 아, 이 느낌. 진짜 얼음 느낌. 그 고급진 우유 얼음 말고. 옆집 아주머니는 인디언 밥을 넣어주시곤 했어.
뭘 아시는 분이네.
되게 맛있어. 이렇게 비벼서 젤리랑 후르츠 칵테일이랑 팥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옛날 그 맛이야. 한 입 먹어봐.
아, 뭐, 우와.
<laughs> 약간 옛날 그 맛.
음, 맛있다.
맛있지?
음.
롯데리아 갈 필요가 없어. <laughs> 요거 하나만 있으면. 떡 먹어야지.
떡 먹어봐. 진짜 막 쫄깃쫄깃해.
음! 이게 포인트가 있어. 얼음 때문에 떡이 살짝 딱딱해졌는데 씹을수록 말랑해지는 그 느낌.
아, 맞아, 맞아, 맞아.
와.
원래 막 거기다가 막 미숫가루 막 덮.
음, 맞아, 맞아. 콩가루 같은 거.
음, 아, 전통의 그 맛이 있다.
맛있다.
어, 시원하니 좋다.
음. 근데 가성비 오진다. 이거 합해서 만 원 안 했거든? 근데 얼음 공짜잖아. 무한대로 가능이야.
계속 만들어 먹을 수 있어.
계속 먹을 수 있어, 이거. 진짜 초딩 때는 이게 진짜 인생 행복이었는데.
맞아.
자, 그 다음 좀 힘든 건데요. 수박, 메론, 망고 빙수.
와우.
난 욕심쟁이니까. 그 약간 동글동글하게 판 거 알아?
그 스쿱이 있나요? 와우.
이걸로 수박, 메론, 망고를 잔뜩 파낸 다음에 그거를 한 번에 올리려고. 근데 그게 굉장히 험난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작은 것부터 갑시다. 첫 번째는 망고입니다. 헉, 너무 익었다. 맛있겠네. 애플망고는 조금 해가지고 제일 조그만한 스쿱으로 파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원래 망고는 이렇게 썰어 썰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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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집내서 이렇게 벌려 먹는 거 알죠? 근데 그렇게 안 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썰어야 되나?
이렇게 제일 조그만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느낌. 와, 귀여워. 이건 고급 신라호텔 저리가라 빙수 편입니다. 아, 이거 좀 망했다. 음, 너무 잘 익었다. 보시기에 조금 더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손을 깨끗하게 씻었답니다. 음, 망고가 너무 맛있어요. 이거 한번 씻어올게요. 자, 그 다음은 메론. 약간 이거를 그릇으로 쓰는 게 조금 간지인데. 속을 파내야 되니까. 음, 맛있다.
오.
여기서 요 씨 부분 있죠? 여기 부분.
어.
여기를 다 떼내야 돼요. 이렇게. 와, 깔끔해. 진짜 깔끔하죠? 아, 쉽지 않다. 역시 괜히 카페에서 비싼 돈 주고 사 먹는 게 아니야. 일정하게 잘 파고 싶은데 잘 안 되는구만. 귀엽다, 근데.
색이 예쁘겠다.
음, 먹기 좋은 떡이 보기에도 좋다.
<laughs> 반대 아니야?
낱말은 밤이 듣고 쥐말은 새가 듣는다.
아.
이거 보세요.
어, 그거 같아. 도레미.
아, 도레미 뭔 말인가 했다. 와, 이제 좀 잘 파는 것 같아. 어우, 야, 이건 비싸게 받아야 돼. 어우. 내가 실제로 이렇게 이것저것 하잖아. 다 노동비예요. 인건비고. 어후, 이 정도면 됐지. 약간 이렇게 파서 이렇게
음.
요거를 가위로, 어, 좋은 생각이 나버렸어. 이렇게 과육을 이렇게 썰어요. 아까 남은 망고가 너무 아깝잖아요. 약간 짬뽕탕 같이 되고 있긴 한데 근데 이게 다 맛있잖아요.
맞아. 우와, 야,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잠깐 나가시고요. 자, 대망의 수박입니다. 수박은 특별히 씨 없는 수박을 샀어요. 그래서 요거를 반으로 갈라서 일단 반은 널어놓고 반은 파고.
점점 현저히 지쳐가는 모습을 보이고 계신데.
아, 전혀요. 아, 전혀요. 자, 여러분, 수박을 자를 때는 부모님한테 부탁하세요. 자, 파!
오. 야, 벌써 맛있는 수박 냄새 나.
어.
아, 확실히 점점 예쁘게 파지네.
이게 제일 잘 파지긴 해, 근데.
음.
귀엽다. 그거 같아. 방울토마토 데쳐가지고 껍질 벗겨놓은 것 같아.
어, 완전.
오, 맛있겠다.
여기다가. 우와, 야, 진짜 맛있겠는데?
우와, 맛있겠다.
이게 다 진짜 찐 과육이거든요, 다. <gasps> 야, 이거 메론 찐이다. 이거 한 입 먹어야겠다.
음.
진짜 맛있어. 어, 일단 국물 최대한 뺐거든요. 어제 얼려놓은 우유 얼음. 그리고 짜잔. 이게 쿠팡에서 제일 그게 높더라고, 순위가. 이렇게 열어서.
오.
오! 아, 되게 꽉 눌러야 돼. 어?
음.
바로 여기다가는 못할 것 같고 담아서 이렇게 해야 되나? 간다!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laughs> 오!
오, 나온다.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끝이야?
끝이야?
에이, 설마. 우와!
어, 끝이야.
끝이야? 당황스럽네? 그 다음, 그 다음. 어! <laughs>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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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신기해! 끝났어. 하나 더 꺼내야 돼. 하나 더 꺼내야 돼. 진짜 신기한데 생각보다 얼마 안 나오는구나. 와! 내 발에 다 떨어졌어.
싸지네.
아, 사지겠다. 됐다! 라스트! 자, 이번에 잘하자. 짠! 우와! 와장창! 이거를 약간, 아, 좋은 생각 났어. 이렇게 맨 밑에다가 얘를 싸. 와, 진짜 이뻐! 이렇게. 어. 그리고 맨 위에. 헉, 귀여워!
야, 너무 예쁜데?
너무 이쁘네? 맨 위에. 이렇게.
<laughs>
와! 아! 미쳤다. 대박 사건. 짱이다.
어, 어떻게 먹어?
어떻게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어, 밑에부터 먹으면 빠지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얼음이, 와! 이거 봐.
우와, 맛있겠다.
우유 얼음. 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우유 얼음 미쳤어. 지금 바로 먹어야 돼. 연유 얼음이 진짜 달거든? 근데 과일도 달아.
어, 나는 메론 먹어볼래.
먹어봐, 먹어봐. 밑에 우유 얼음이랑 같이 먹어봐요. 짠.
짠.
신라호텔 갈 필요가 없어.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야, 메론이랑 먹어봐. 대박이야. 메론이랑 궁합이 쩔어.
아, 우유 얼음기가 좋긴 하네, 확실히.
와. 어, 확실히 맛있네.
이 사각사각한 느낌.
So good.
음.
So perfect. 성공적. 집에서 꼭 이렇게 해 드셔보세요. 나 이거 어디서 못 사 먹어 이렇게.
절대 못하지.
이거 칠만 원에 팔아야 돼. 칠만 원 해도 수지타산 안 나올 듯. 이거의 찐은 요 밑에 과육이 있거든요.
아, 대박.
요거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게 진짜 다 수박, 망고, 메론.
메론?
뭐 부가적인 거 넣을 필요가 없어.
어. 아, 너무 맛있다.
솔직히 빙수 중에 최고봉이라고 본다. 이렇게 다 때려넣은 빙수가 어딨어.
어, 홍세림만 할 수 있는 수지타산 안 맞는 <laughs> 빙수 만들기.
어, 계속 먹었더니 배가 불러가지고 이거 먹고 좀 쉬었다가 마지막으로 크로플 도전해볼게요.
<laughs> 많이 지치셨나봐요.
아,
너 대학생 때 카페 로망 같은 거 있었지? 그냥 카페에서 일하는 거에 대한 로망.
아,
로망과 현실 같아, 약간. <laughs> 아, 이- 있어요?
없어졌어요. 아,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있냐고요?
아, 이거 없다고요.
<laughs> 그만 찍으라고요!
그만 찍으라고요!
이따 크로플 또 만드셔야 되거든요. <laughs> 홍세림은 자주 저러고 있다. <laughs> 그만 찍으라고, 씨. <laughs>
자, 드디어 크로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은 빙수랑 이렇게 다 같이 먹으려 했는데 굉장히 빙수가 급박해가지고 <laughs> 그 자리에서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또 마지막 주방기구인 요 와플 메이커로 크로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크로플이 뭐냐? 크로와상 생지를 와플 기계에 눌러가지고 만든 거를 크로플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인기가 많아진 지 진짜 오래됐는데 먹을 수가 없었어요.
오.
다이어트를 너무 열심히 하느라. 근데 또 주방기구 이 탄을 빙자하여 산 요 와플 기계로 크로와상을 한번 눌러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사놨던 고메 베이커리 크로와상. 헉, 우와, 귀엽다. 이렇게 이렇게 조그말 줄 몰랐네.
우와.
그리고 저희 집에 이게 있거든요. 요 버터 스프레이.
어.
좀 달궈진 것 같으니까 살짝 이거 뿌려야 되겠지?
우와, 신기해.
어, 버터 냄새. 여기다가 두 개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넣고 닫을게요.
우와, 벌써 좋은 냄새나, 버터 때문에.
우와, 째깍 째깍. 와, 냄새 무엇?
와, 냄새 진짜 쩐다. 아, 이거를 한번 해먹는 사람 계속 해먹더라고.
아, 진짜?
어.
아, 크로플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어본 사람은 없다, 그런 건가?
어.
짜자잔. 와,
우와, 예쁘다.
와.
와, 진짜 예쁘다.
하나 더 하자. 이번엔 이거 해볼까?
피칸파이?
응.
응.
넘칠 것 같은데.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더 노릇해도 될 것 같은데, 그치?
어.
하지만 그래도 맛을 보갔어.
우와, 우와.
와. 와, 아, 뜨거워.
음!
맛있어?
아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이거는. 아유, 생각보다 엄청 달지 않아서 좋다. 왜 아이스크림만 먹은지 알겠네.
아, 덜 다니까 단 거랑 먹으면 맛있구나.
그냥 우리 크루아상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고 거기다 잼 발라 먹잖아요.
어, 어.
그런 느낌.
음.
음, 맛있어. 먹어봐.
음.
맛있다.
이거는 다니까 더 맛있겠네.
음, 더 약간 단내 나. 맛있네.
음.
음.
약간 볶음밥 눌러 먹듯이 빵 같은 것도 바삭바삭하게 해먹는 맛이 있는 게.
음. 음. 열어볼게요. 짠. <gasps> 야, 이거 메이플이 다 넘친 거야? 좀 더 해도 될 것 같지 않아?
음.
노릇했으면 좋겠어.
음.
<gasps> 와, 여기 약간 메이플 시럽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크로플 다시 한번 도전해볼까 봐.
어, 그럼 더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바짝 구워볼게요. 다시 도전한 크로플. 두둥. 짠. 와, 아까 그 메이플 그 시기까지 합쳐져가지고 향이 겁나 좋네.
오.
우리 마지막으로 그거 해보자. 짜잔. 요거를 또 하더라고. 궁금해가지고 안 할 수가 없어. 와!
이게 대박인데?
꽉! 이거 먹어봐야지. 아까 메이플. 아.
와.
음!
음, 맛있네.
아, 약간 커피랑 먹으면 딱이다.
어, 딱이야. 그냥 생지는 아바라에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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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지, 그지?
<gasps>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다. 이거였네. <gasps> 레알이다, 이게.
와.
와, 짝짝짝. 조금 식혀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저거.
음, 식혀요. 쫄깃하니 맛있을 것 같고.
와, 쩐다. 미쳤다. 야, 개꾸덕함. 와, 이거 진짜 기름, 설탕 끝판왕이다. 이거 식으면 더 쫀득하겠다. 야, 내가 봤을 때 크로플 한 입, 도넛 한 입 먹으면은 조화가 딱 맞아. 이거 되게 짠득해. 옹골차 너무 압축됐어. 근데 요거는 딱 적당해.
결이 살아있고.
응, 결이 살아있어. 괜히 이거를 크로플 크로플 와플기계 와플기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의 주방기구 리뷰 이 탄 느낌의 빙수기랑 크로플 해먹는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laughs> 오늘도 옹골차게 해드셨네요.
아, 그니까요. 와, 생각보다 너무 옹골차가지고.
음, 점점 잘 실패율이 되게 적고.
아, 마카롱 실패했어가지고.
아, 진짜. <laughs> 그런 말 하덜 말어?
어, 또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 음.